네, 김해영입니다. 그 중용이라는 말이 있죠. 우리가 이제 생활하면서 많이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중용인데, 에, 때에 딱딱 적중하는 것을 이제 중용이라고 합니다. 어, 때에 맞추지 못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반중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에, 중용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에, 가령 이제 일, 이, 삼, 사, 오가 있으면 한 중간쯤 서 있는 그런 게 이제 중용이라고 이제 이해를 잘못하고 있는데, 그건 이제 중용이 아니고 그건 중간이죠. 중간. 중용은, 어, 때에 맞춰서 가령 이제 해야 된다, 해야 된다고 한다. 지금 해야 된다. 그럼 지금 하고, 지금 하지 말아야 된다 그러면 하지 않는 거예요. 어, 지금, 음, 이제 조금 있으면 점심때가 되는데, 에, 점심, 이제 아침을 <clears throat> 굉장히 많이 먹어가지고, 에, 점심 때가 됐지만 배가 별로 안 고프다. 그러면 조금 적당히 먹어주는, 에, 그게 중요이고, 어, 항상 자기는, 어, 먹을 때마다 공깃밥 두 개 먹었다. 그럼 그 때를, 때를, 응? 때가 왔다고 그래서 두 공기를 계속 먹어버리면 그건 이제 반중용이 되는 거죠. 어, 또 역으로, 어, 아침을 먹질 않았다. <clears throat> 그러면 점심 때 배가 상당히 고프겠죠? 이럴 때는 이제 평소보다 조금 더 먹어주는 거, 이런 게 이제 중요한 것이죠. 에, 그 우리가 왜 불꽃놀이를 그 준비는 언제 합니까? 불꽃놀이 준비를 에, 낮에 하죠. 준비는 낮에 하지만 낮에 쏩니까? 낮에 쏘지 않죠. 어, 밤이 돼야 에, 쏘는 거죠. 그 낮에 준비하지만 밤에 쏴야 뭐가 있다? 효과가 있는 거죠. 거기에 효과가 탁탁 때 적중하는 거죠. <clears throat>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지금, 음, 이 나라 경제가 뭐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지금 코비드 십구로 해가지고 뭐 가뜩이나, 음, 경제가 안 좋았는데 코, 코비드 십구로 인해 가지고 더 지금 가중이 됐죠. 그래서 나라 경제가 굉장히 지금 그 어려운 지금 지경에 있고, 어, 앞으로도 <clears throat> 상당 부분 어렵게 갈 것이다 이렇게 이제 내다보고 있는데, 내년도 지금 공무원 봉급을 <clears throat> 어, 이제 이 노조하고 보수위원회라고 있어요. 공무원 보수위원회가 있는데, 에, 공무원 노조하고, 어, 우리 정부, 어, 대표들하고 이렇게 모여가지고 보수, 보수 그를 논의하는데, 에, 이제 뭐 어려, 어려운 거를 서로 이제 공감하면서 내년도 공무원 봉급을 일 퍼센트대로 이제 올리되 수당을 한 십팔 퍼센트 정도로 올리는 걸로 이렇게 지금 얘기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제가 놀라가지고, 저는 공무원 <clears throat> 노동운동하는 사람으로서 많이 받으면 좋죠. 많이 받으면 우리, 우리 공직자들 수당 많이 만들어주고 그럼 좋죠. 평소에 그렇게 해왔으니까. 근데 지금 과연 그럴 때냐 이거야. 지금. 지금 이런 걸 논의할 때냐 이거야. 이렇게, 응? 임금을 인상하는 쪽, 수당을 인상하는 쪽으로 지금 가야 될 때냐 이거예요. 지금 경제가, 에, 우리 수원시도 지난번에 재난기금 십만 원씩 주냐고 지금 천이백억이 날아가가지고 지금 사업을 못할 지경이에요. 지금 예산에, 예산, 우리, 우리 일 년 예산에 거의 반 정도가 지금 인건비로 나가고 있단 말이죠. 지금 세수가 계속 줄어드는 지금 <clears throat> 추세에 있는데 공무원들 봉급은 올린다? 아니 일 퍼센트고 뭐 <clears throat> 수당 십팔 퍼센트고 인상하는 게 지금 때가 맞냐 이거예요. 때가 지금 백척간두에 있고, 어, 지금 그, 어, 누란의 지금 위기에 있는 지금 상황에 있는데 과연 이, 이런 논의가 지금 돼야 될 때냐 이거예요. 지금 새 집이 부서지면 새 알도 깨지는 법인데 이 때도 모르고, 어, 일부 공무원 노동운동하는 친구들이 이런 <clears throat> 세상 인식도 못하고, 어, 세상 지금 어려운 그런 지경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면서, 어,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만 주장한다. 이게, 이게 민중들한테 공감을 받겠냐. 저는 이거 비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이 돼서 너무너무 지금 속상합니다. 그, 참 걱정이 많은데, 이 몰지각한, 그러니까 이 그 보편, 보편을 넘어서 버리면 이게 몰지각한 거라고 그런단 말이죠. 이 보편적 가치에 부합해야 이게 상식이고, 보편적 가치에 예, <clears throat> 부합하지 않으면 몰상식이라고 하는데, 제가 노동운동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도대체가 이 몰상식한 이 행태들이다. 이러니 이 국민들이 노동운동한다 그러면 다들 비판하고, 어? 나라 망하든 회사가 망하든 자기들만 따지고, 어? 자기들의 이익만 추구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인식이 되지 않겠어요? 공직자들은 예로부터 이 선도적이고 지식인층이에요. 상당히 그 앞서고 앞선 사람들의 그, 그 삶으로 이 선도하고 이끌어가는 이런 조직인데, 아, 왜 이렇게 눈치도 없고 세상 보는 관도 없고 <clears throat> 하는지는 정말 답답합니다.
이거 어떻게 이 상황을 지금 음, 돌파해야 될지, 이건 이제 민중들이 이제 알게 될 것이고, 어, 뉴스에도 이게 뜰 텐데 엄청난 이게 역풍이 불지 않을까. 어, 공무원들 봉급을 지금 인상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얼마나 많이 <clears throat> 삭감해야 될지, 또 공직자들을 어, 줄여나갈지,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제 이슈가 바로 이제 대두될 텐데, 이런 눈치 하나 없이 당장 눈앞에 그냥, 응? 수당이나 따지고 있고, 참 이건 너무너무 답답합니다. 그 오늘 아침 음, 그 좀 공무원 보수위원회에서 이런 논의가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어, 유감을 표하고 어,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에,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만간 이제 세상이 분명히 이제 어려워지면 아이엠에프 때처럼 에, 공직자들 대량 어, 어, 구조조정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환경이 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제가 보면. 근데 이런 것을 하나도 제대로 인지 못하면서 노동운동을 한다? 응? 그 정부도 마찬가지예요. 정부도 지금 상황이 굉장히 지금, 응? 악화일로에 있는데 이런 걸 감지 못하고, 어, 같이 그냥 짝짝쿵 해가지고 이렇게, 응? 발표를 지금 한 거 보면 제정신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에, 제발 좀 민중들의 지금 살림살이가 어떤지, 에, 좀 보고, 어, 성찰하는 그런 계기가 됐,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